미국의 RNA 표적 치료제 전문기업 아이오니스 파마슈티컬스가 연일 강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구월 구일 뉴욕 증시에서 아이오니스 주가는 전일 대비 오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한 육십사 점 사영 달러로 마감하며 또다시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시가총액은 백이억 육천만 달러로 확대됐고 주가는 올해 들어 무려 팔십사 점 이일 퍼센트 급등한 상황입니다. 이번 주가 급등의 핵심은 지난 이일 발표된 트린골자 성분명 올레자르센의 임상 삼 상 시험 결과입니다. 중증 고중성지방혈증 치료를 위한 이 연구에 천백 명 가까운 환자가 참여한 가운데 모든 평가 변수를 충족하는 완벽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성과는 중성지방 감소 효과입니다. 올레자르센 팔십 밀리그램 투여군에서 육 개월 시점 공복 중성지방 수치가 기준선 대비 칠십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위약군과 비교하면 실질적으로 칠십이 퍼센트의 감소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급성 췌장염 예방 효과입니다. 십이 개월간 두 개 임상시험을 통합 분석한 결과 올레자르센은 위약 대비 팔십오 퍼센트의 급성 췌장염 발생 감소 효과를 나타냈는데 이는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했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알비씨 캐피털 마케츠는 아이오니스에게 절대적으로 최선의 시나리오이며 홈런급 결과라고 평가했고 윌리엄 블레어 역시 기대치를 크게 뛰어넘는 최상의 시나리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목표 주가도 대폭 상향 조정됐습니다. H C 웨인라이트는 칠십 달러에서 구십오 달러로, 알비씨 캐피털은 칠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로 각각 목표 주가를 높였습니다. 현재 이십육 개 투자은행 중 열아홉 곳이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 있으며 평균 목표 주가는 육십구 점 육일 달러입니다. 구 일에는 또 다른 호재가 발표됐습니다. 아이오니스의 실험약물 아이오엔 오백팔십이가 에프디에이로부터 엔젤만 증후군 치료제로 혁신 치료제 지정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엔젤만 증후군은 이만 일천 명 중 한 명꼴로 발생하는 희귀 신경질환으로 현재까지 승인된 치료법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오엔 오백팔십이는 일 이상 임상에서 의사소통, 인지, 운동기능 등 모든 영역에서 일관되고 고무적인 개선 효과를 보였으며 현재 글로벌 삼 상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트린골자의 이번 성공이 특히 의미 있는 이유는 시장 규모 때문입니다. 기존 희귀질환 시장이 미국 내 약 삼천 명에 국한됐다면 중증 고중성지방혈증 시장은 약 삼백만 명의 잠재 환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프리스는 트린골자의 최대 매출액이 이십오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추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연간 십억 달러 이상을 기록하는 블록버스터 약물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수준입니다. 아이오니스는 연말까지 에프디에이에 추가 신약 허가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이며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시작될 전망입니다.